안녕하세요. 송광현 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경의 이름이 있습니다. 그 성경의 이름을 가지고 구속사 관점에서 하나님께서 왜 이 성경의 이름을 주셨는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자, 원래 유대인의 성경은 타나크 성경이라고 합니다. 이 창세기라고 하는 이 이름은 칠십 인역에서 나온 이름이죠. 근데 원래 하나님께서 주신 유대인의 성경, 타나크 성경의 창세기는 베레시트입니다. 그리고 베레시트라고 하는 단어가 태초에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창세기의 이 베레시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의 의도가 무엇인가 라는 것을 오늘 이 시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에 보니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랬습니다. 태초에라는 단어가 베레시트입니다. 이것이 창세기의 이름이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경의 이름, 창세기는 태초에라는 겁니다. 태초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라는 바로 시작의 의미를 여기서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태초에라고 하는 이 단어가 베레시트예요. 히브리어로 베레시트를 보니까 자, 여기에 맨 앞에 요 베이트라고 하는 배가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이 배는 뭐뭐 안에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이 베레시트는 첫째, 처음, 시작, 또 최초, 최상의 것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베레시트의 이 시작의 의미, 그 이 시작은 누가 했습니까? 하나님이 하셨죠. 베레시트의 요 레이시와 알레프, 쉰을 합치면 로시라고 하는 우두머리, 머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세상을 시작하신 분은 우두머리 되시는 하나님이시다. 천지를 창조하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바로 이 창세기는 시작의 책이고 또 최초의 책이고 또 최상의 것이다 라는 것을 의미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창세기는 구약 성경 중에서 제일 먼저 나오는 첫째, 바로 첫 번째 책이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레시트의 이 베이트는 뭐뭐 안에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안에 모든 것이 포함되어 있겠죠. 하나님의 뜻, 그러니까 이 집이라고 하는 상형 문자에서 왔잖아요. 바로 처음 시작했다면 알레프가 첫 번째 글자인데 베이트는 두 번째 글자입니다. 그럼 성경에서 제일 먼저 쓰여진 것이 바로 베이트 두 번째 글자라는 거죠. 두 번째 알파벳을 최초로 사용했다라는 것은 바로 집이라고 하는 상형에서 나오는 것처럼 집안에는 많은 물건들이 존재하고 있죠. 인테리어도 다 되어 있고요. 그래야지 사람이 살 수 있죠. 자, 이 베이트는 바로 성경의 모든 하나님의 뜻이 이 안에 담겨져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 단어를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볼 것은요. 예수님이 누구의 후손으로 온다고 했습니까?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다라고 예언되어 있죠. 바로 요 맨 앞에 이 베이트와 맨 뒤에 타브라고 하는 단어가 합쳐지면은요, 바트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바트는 여자라고 하는 의미가 있고요, 딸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 태초에 하나님은 이 태초보다 그 영원 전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여자의 후손, 바로 신약에서는 마리아를 통해서 오실 것을 예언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 레이시 누가요? 하나님께서 로시라고 하는 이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태초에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시작하셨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죠. 그럼 이 태초, 이 창세기에는 무엇의 시작입니까? 이 세상 만물을 시작하셨고요. 또 무엇을 시작했습니까? 인간 창조의 시작이 되겠죠. 인간 창조의 시작을 통해서 또 무엇이 시작됐습니까? 타락이 시작됐습니다. 죄가 들어왔다라는 것이죠. 그 죄 때문에 결국 인간이 부패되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 죄의 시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구속사의 시작을 하시려고 아브라함을 부르셨다라는 것이죠. 바로 구속사의 시작이 이 창세기의 책이라는 겁니다. 창세기를 지도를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탄생하게 하셨죠. 구속사의 이제 시작을 통해서 아브라함을 불러내시는 겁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어디로 갑니까? 데라가 하란 땅으로 아브라함을 데리고 가게 되죠. 데라가 하란 땅에서 죽게 되고요. 하나님은 이 하란 땅에서 아브라함을 불러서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갔다가요. 이 가나안 땅에서 또 아브라함이 어떻게 됩니까? 점점 남방으로 갔다가 또 애굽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애굽에서 다시 나오게 되는 이런 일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제물로 바치는 사건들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야곱은 브니엘에서 천사와 씨름하는 사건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가게 됐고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어가지고 가뭄을 준비하게 되죠. 그러면서 야곱의 칠십 가족이 애굽으로 들어가면서 창세기가 끝나게 되는 겁니다. 창세기는 시작의 책이라고 했잖아요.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에는 사 대 사건이 나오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또 인간을 창조하셨는데 인간의 시작이 되겠죠. 그런데 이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음으로 타락하게 됩니다. 이 타락으로 말미암아 결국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 세상이 홍수 심판이 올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홍수 심판이 끝나고 난 다음에 인간들은 또 어떻게 합니까? 바벨탑을 쌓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사 대 사건입니다. 그 다음에 창세기 십이 장부터 오십 장에는 사 대 족장인데요. 아, 이, 야, 요 이렇게 외우면 쉽게 외울 수가 있겠죠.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이 네 명의 족장 이야기가 창세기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는 사 대 사건과 사 대 족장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창세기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창조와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 하나님의 주권으로 만드셨다는 얘기겠죠. 그 다음에 이 베레시트, 창세기는 세상 만물의 시작이며 또 구속사의 시작이다라는 겁니다. 인간이 타락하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 겁니까? 아브라함을 통해서 또 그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구속사의 시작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육적 이스라엘의 조상도 되지만 영적 이스라엘의 조상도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바로 영적 이스라엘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창세기에는 하나님의 언약과 선택의 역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미 창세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다라는 것이죠. 주권적 선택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정하시고 선택하시고 이 땅에 오게 하셔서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아브라함의 영적 후손으로 선택하심으로 구원 얻는 놀라운 은혜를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창세기를 통해서 무엇을 깨닫습니까? 창세기, 이 태초, 바로 시작이라는 것이죠.
죄악 가운데 죽었다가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살아났다면 이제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삶을 사셔야겠습니까? 하나님이 바라시고 원하시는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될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창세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창세기의 이름은 베레시트다라는 거, 태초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우리와 함께 하셨다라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